<clears throat> 이번 강의는 이제 생명과 시간에 대한 강의를 할 건데요. 바로 이 시간이 거의 멈춘 데가 저승이에요. 예?
저승이요.
그래서 거기는 생명으로만 하고 발전이 없어요. 그대로 있어요.
어.
어떤 식으로? 내가 죽기 전에 수준식으로.
음.
그래서 죽기 전에 여러분들은 그냥 죽으시면 안 돼요. 지금요, 연세 드신 분들이, 만약 혹시 이거를 듣는 연세 드신 분요, 지금 수명이 연장됐다고 랄랄랄 룰랄 하면서 막 행복 누리면서 물질 이렇게 식으로 죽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깨우치지도 못하고 죽기 바빴어요. 예? 수명이 짧았잖아요.
네.
근데 지금 약간 좀 지겨울 정도야. 할 일도 없는 것 같은데? <laughs> 늙은 것 같은데 이거 계속 좀 살아야 되겠고. 그러니까 막 늙은 사람끼리 막 교접을 하고 막 난리를 그런 식으로 죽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왜? 저승에 가면 발전이 없어요. 내 말은 생명의 발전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생명의 업그레이드, 우리가 이제 컴퓨터 좀 업그레이드를 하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예.
예? 업그레이드를 하고 가서 다시 이승으로 올 때 업그레이드 상태에서 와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죽기 전에 업그레이드를 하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아까운 시간을 업그레이드 하고 막 동물적인, 막 늙었는데도 막 성욕을 막 취하려고 그러고 막 돈 막 물욕 막 또 그 다음에 막 잘났다고 돈 있으니까 그런 그 나이 든 사람 보면 참 너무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이건 제 생각이에요.
네.
<laughs> 자, 그래서 일단 저승에는 제가 왜 시간이 없는 걸 가르쳐 드릴게요. 이 시간이란 것은요, 원래 없어요.
음.
저는요, 이거를요, 불교 있잖아요. 반야심경에서 보고서 깜짝 놀랐어요. 거기 반야심경 보면요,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늘어나는 것도 아니고 줄어드는 것도 아니고 뭐 그 시간에 대한 얘기예요.
네. 음.
시간은요, 늙는 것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그냥 어떻게 해서 존재하냐면, 내가 저승이라는 시간이 멈춘 거나 마찬가지라 그랬죠. 그래서 일단 죽으면은 멈추는 거예요.
네.
왜 우리가 뭐 놀이하다가 보면 그대로 멈춰라면 그 자리에 가만 멈추는 거 있잖아요.
음.
그런 식으로 멈춰져 있는 거예요.
네.
언제? 사람으로서 죽기 전의 수준으로.
음.
이 사실을 알면요, 죽을 때 이 사실을 아는 자는요, 죽기 전까지도 용맹정진을 하셔야 돼요. 색성향 미촉법을 최대한으로 총동원을 해가지고 용맹, 죽는 그 순간까지 용맹정진하다 죽어야 되는데, 용맹정진은 어디로 가고 랄랄랄 룰랄랄 하면서 그냥 살고, 어휴, 그냥 옆에서 보면 너무, 너무, 너무 안타까워요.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제가 죽을 때까지 용맹정진 샘플 보여주는 거예요.
뭐 애도 다 키워냈겠다. 그치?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내가 어느 순간 죽을 때까지 용맹정진하면서 내가 죽기 전까지 보여주는 삶을 살아, 샘플로.
네. 음. 음.
그래서 어떤 사람이 나처럼 살래니까 <laughs> 이러거든요. 내가 유명한 걸 떠나서 나처럼 열심히 사는 사람 맞니? 그것도 자기를 위해서가 아니고 인류를 위해서 뭐를 위해서? 바로 그거예요.
음.
왜냐하면 이 원리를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멈춰요. 그러면 이승에서 올 때 내가 생명이 온다 그랬죠. 부모의 그 자동차, 부모라는 자동차에 타가지고.
네.
그래서 딱 여기서 수정한 순간 난자하고 그때부터 이제 이 한마디로 생명이 깃든 거죠.
음.
이제 생명이 깃들면서 생명체로 기운이 깃들면서 생명체가 이루어지는 여기서 스타트한 여기를 갖다가 여기 생명체가 이루어지면서 이 엄마 뱃속에서 이제 되잖아요.
음. 음. 네.
요거를 태초라 그래요.
음.
태초는 뭐냐면 시간에 대한 표기예요.
음.
그러면 누구든지 다 태초가 있는 거예요.
네.
국화도 태초가 있고 한마디로 생명체는 다 태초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럼 뭐야, 지구도? 지구라고 태초 없는 줄 아세요?
다 있죠.
지구도 보면 우리가 태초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지구가 막 용암이 뿌꾸딱꾸딱 바로 그거예요.
음.
그러면 생명이 이루어지기에는 뭐예요? 시간이란 존재가 없기 때문에
음.
있다고 볼 수도 없고 없다고 볼 수도 없고. 왜? 생명체가 되기 시작해야 시간이 인식을 하면서 시간이라는 게 존재가 돼가는 거지, 그게 없을 때는 시간이 존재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뭐예요? 이 시간이라는 것은 생명체에 있는 세포가 있잖아요.
예.
세포도 다 살아있는 거죠.
예.
생명을 나눠 가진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여기 생명이 인식작용, 인식하기 시작할 때부터가 시간이 있는 거예요.
음.
그걸 잘 아셔야 돼요. 그러면 세포가 없어 이제 죽었잖아요.
네.
시간이 있겠어요? 없어요.
음.
이걸 잘 아세요. 그걸 저승이에요.
음.
거기 시간이 없어요.
음.
이것도 모르면서 인간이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하잖아. 아유, 아니 어지러워. 아, 듣기도 싫은데. 네가 뭘 알아? 막 이래.
음.
생명과 시간의 관계를 모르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저는 불교 그 반야, 여기 지금 불교를 내가 선전하려는 게 아니에요. 불교 그 반야심경에 사리불아 그거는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늘어나는 것도 아니고 막 하는데 깜짝 놀라서, 깜짝 그냥 놀란 게 아니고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 생명과 시간이 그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요걸 이제 태초라고 그러고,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엄마 뱃속에서 이렇게 해서 이걸 태초라 그러죠.
네.
그럼 여기서 이제 응애 하면서 이제 세상에 나왔어요.
음.
그러면 우리가 나오자마자 뭐라 그래요? 우리가 엄마 뱃속에 있는 것까지 역사로 안 쳐요.
음.
아, 그래 안 그래요?
네.
연도를 안 친다고.
예, 안 치.
애기가 응이 하면서 나오면 그때부터 한 살 하면서 그걸 왜 연, 1년, 2년, 한 살, 두 살 그걸 봐봐. 그게 역사를 표기하는 숫자예요.
음.
그때부터 뭐예요? 개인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음.
그럼 내가 65세예요.
음.
65세에 역사를 갖고 있어요. 어떤 역사? 이승에서의 역사.
음.
65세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네.
자, 국가 올해 우리나라가 국가가 70년이가 됐다 그랬죠?
네.
그럼 우리나라 국가도 그 전에 뭐 임시정부가 들어서서 막 이승만이가 어쩌고저쩌고저쩌고 할 때는 그거는 태초예요.
음.
그거 갖다가 우리나라 건국일자로 잡은 놈이 그건 미친놈이에요.
음.
그럼 왜 뱃속에 있는 것까지 다 역사로 치지 왜? 그렇잖아요? 근데 그거를 지적을 정확하게 하는 사람을 내가 막 화만 내고 막 아이 막 그렇게 하면 안 뭐 이렇게 하지, 그거를 이치에 맞게 딱 치는 사람들 본 일이 없다니까요.
음.
내가 나설래 학생 들고 내가 나설래다가 안 나섰어요. <laughs> 나 같은 사람 떠들어봐야 시끄러워 하면 그만이니까. <laughs> 좀 이해되셨죠?
예.
그러면 역사는 뭐냐? 세상에 출현해요. 그러면 우리나라로 치면은 우리나라가 국가로서 인정받은 날 있잖아요. 왜?
네.
우리는 지금부터 우리가 대한민국이란 나라입니다. 그날부터 역사가, 대한민국 역사가 시작되는 거지. 무슨 임시정부나 이런, 그게 무슨 대한민국 역사야. 말이 안 되는 거지.
맞습니다.
근데 그거를 정확하게 확 치는 사람이 없다는 거야. 나 그거 보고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음.
아 나 죽을 거야. 아유, 그래서 내가 소원이 뭐냐, 이놈이 세계에 있지 않고 좀 돈만 좀 어떻게 되면 숲속에 들어서 살고 싶어 그냥 인간 꼴을 안 보고. 그건 제 소원이네요. 자, 그래서 이게 바로 시간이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서부터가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역사 역사 타령하지 말고, 왜? 태초하고 역사하고 확실히 알고 하셔야 돼요.
음.
그러면 여기서부터 생명이 딱 돌입, 그걸 우리가 수태라 그러잖아.
네.
이 말을 수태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이 수태가 되는 날, 이거 뭐예요? 그게 개천이에요. 각각 개천을 한단 말이에요. 왜? 하늘문이 열렸으니까 생명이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음.
각자 개천이에요. 그래서 개천일은 뭐예요? 건국일이에요. 그 나라가
음.
건국일이에요.
그 우리나라가 뭐 10월 며칠 날을 개천하고 그럼 옛날에 뭐 단군이라든지 그때 개천으로 하는 거고 그렇잖아요. 그럼 우리나라 왜 광복절이라고 8월 15일 날 했잖아요.
네.
그거 대한민국 개천날이에요. 대한민국 개천을 하고 그렇잖아요.
네. 건국이.
하면서 하는 거. 그거를 이제 잘 아셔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개천과 태초와 역사와 시간에서 얘기한 거예요.
음.
그래서 이승과 저승 얘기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이승에서는 시간이 흘러가면서 내가 발전을 한단 말이에요. 아까 어떻게? 진화.
네.
이해되시죠? 뭐 창조, 진화 이런 식으로 막 종이 바뀌거나 변종도 나올 수도 있죠.
네.
그런 식으로 발전하고 변화를 하는 데가 이승이고 뭐에 따라서?
음.
시간에 따라서.
음.
저승에 가면 그대로 멈춰라요. 언제 멈춰요? 죽을 때 그대로 멈춰서 죽은 때가 그게요. 그럼 죽기 전에 어떻게 와야 되겠어요? 내가 진짜 그냥 색성향 미촉 늙었지만 총동원해가지고 그냥 죽기 전에 하나라도 더 업그레이드 있잖아요. 왜? 완벽의 완벽을, 그걸 뭐야? 불교로 말하면 지혜의 완성.
음.
지혜로운 거랑 지혜 완성하고 틀려요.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을 지혜를 완성한 자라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지혜를 어떻게 하면 완성의 프로테이지를 높여둘까? 100%면 이제 부처가 됐지만 그거를 막 높이고 어떻게 하면 더 높이고 갈 것인가?
네. 음.
또 만약에 그 뭐야, 기독교로 치면 내가 어떻게 하면 원죄를 사하고 갈 것인가?
예.
어? 그리고 아까 효자처럼 모든 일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소서죠. 그럼 하나님 뜻대로만 하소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지. 근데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존재 아니야. 굉장히 신은 눈에 안 보이는 존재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도선국사가 말씀하신 게 있어요. 황국 원도를 통해 가지고.
음.
왜? 바로 그런 존재가 돼요. 그러면 내가 살면서도 내 정신과 마음가짐이 신과 같은 존재를 그렇게 작아진 존재가 되면 하늘의 뜻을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알 수 있어요.
음.
분명히 알 수, 제 경험으로 봐도 알 수가 있어요. 내가 막 건방지고 잘난 척할 때는 몰랐어요, 저도. 그러니까 저도 이치는 좀 알았지만 하늘의 뜻이 뭔지는 몰랐어요.
네.
그때요, 제 강의하잖아요. 이치에 맞는 강의는 했어요. 그렇지만 하늘의 뜻을 몰랐기 때문에 말이 더럽게 많았어요. <laughs> 근데 내가 지금 오늘날 늙어가면서 내가 정말 짓밟히고 뭐 하면서 작아지고 뭐 하면서 외롭고 막 고독과 막 그걸 하면서 그 작아졌다고 이제 그 옛날보단 작아졌습니다. 아니, 하늘의 뜻을 알겠더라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똑같이 이치를 하더라도 말을 정확하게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제 경험을 비추면 그래요. 여러분도 그러니까 이치를 알았다고 다 하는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도대체 이치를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치를 알면서 그러면 나를 통한 하늘의 뜻이 뭐냐 이거야.
음.
어? 그 뜻을 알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노력은 작아지고 낮아지지 않는 이상은 내 경험에 비춰봐서는 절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남들이 나를 못 살게 보고 막 무시하고 막 짓밟고 하더라도요, 괴로워하지 마시고요. 야, 바로 이게 내가 그 길로 갈 수 있는 지름길에 비로소 접어들었구나. 활기찬 마음을 갖고서 용기 있게 맞닥뜨리고 그걸 극복하셔야 돼요.
네.
이긴 자가 되셔야 돼요.
음.
그래서 바로 이제 그게 이제 생명과 시간을 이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바로 뭐예요? 이 시간은 뭐예요? 아까 생명이 생명체가 되면서 이제 느끼는 거잖아요.
예.
그렇지 않으면 느낄 수가 없어요, 그 시간을.
음.
그걸 분명히 하셔야 돼요. 분명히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잘 아셔서 요거를 이제 정리를 잘해서 자기 마음속에서 머릿속에 이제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이제 생명과 시간에 대한 이제 얘기를 단락하겠습니다.